오케이.
신천지 성도 여러분, 이제는 이만희 모든 것을 드러났기 때문에 더 이상 속일 수 없습니다. 이만희는 성령도 함께하는 사람이 아니고 또 하나님과 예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 아닙니다. 이만희는 사기꾼이고 뱀이고 용입니다. 거짓말로 시작해서 거짓말로 끝나는 자입니다. 이제는 또 십만 수료식, 가짜 십만 수료식을 오래 해놓고 또 올해는 또 십만 수료식 또 한답니다. 전도도 안 되는 이때에 무슨 십만 수료식입니까? 자그만 십만 수료식이 다 됐다, 십삼만 사천 명이 다, 채, 다 찼다고 하고 이런 거짓말로 성도들을 미혹해 하고 올가물로 매서 그 단으로 묶어 자기도 천국 못 가면서 성도들도 천국 못 들어가게 합니다. 이 회칠한 무덤들이 지금 이 장소가 아닙니까? 여러분 정신 차리시고 우리가 말하는 이 나팔 소리를 듣고 성경을 한번 읽어보십시오. 왜 성경을 안 봅니까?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는 누굽니까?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이 안에 있습니다. 성경을 안 보는 자가 하나님 대적자지요. 인간이 인간을 대적했다가 대적자입니까? 성경도 없는데 하나님도 안 계시고 예수님도 안 계시는 조직체에 무슨 죄명이 가당키나 하고 사고처리가 가당키나 합니까? 죄명처리 당할 사람은 제일 먼저 이만희와 고동환입니다. 왜 이 사람들이 죄는 따지지 아니하고 일반 성도들이 죄는 따지고 거기다 죄를 열 가지를 뒤집어 씌워가 이마와 옆구리를 받아가 물에서 떠나게 합니까? 하나님이 심판 앞에 나와서 자기 죄가 없다면은 희게 해줄 테니까 성경 끌어안고 우리 앞에 나와 공개 토론합시다. 알겠습니까? 오케이.